저도 이게 좀 말씀드리기 부, 부끄럽긴 한데 여기 충치가 좀 심해가지고 빼고서 여기 계신 저희 프로닥터 고승희 원장님께서 임플란트 해주신 게 있거든요. 그래서 뼈에 이제 구멍을 내서 거기다 임플란트를 심는다? 엄청 아플 것 같거든요. 어, 우리 고승희 원장님은 이만 개 이상 임플란트 심은 원장님이시니까 환자분이 느낀 통증 어떠신지 직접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디치과 프로닥터 이양구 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디치과 프로닥터 고승희 원장입니다.
그 환자분들이 저희가 생각하기에는 임플란트가 뭔지 정확히 잘 모르고 오신 경우가 많다는 생각이 많이 좀 들어요.
음, 네.
그래서 임플란트가 좀 간단하게 환자분들이 좀 이해할 수 쉽-, 이해하기 쉽게 어떤 건지 간단하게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충치가 심하거나 치주질환이 심한 경우에 치아를 빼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음,
그 부위에 치조골에다가 인공치아인 임플란트를 식립하고 보철 수복을 해줌으로써 정상적인 치아 기능을 회복시켜주는 것을 말합니다.
음, 음. 네, 맞죠. 저도 이게 좀 말씀드리기 부, 부끄럽긴 한데 여기 충치가 좀 심해가지고 빼고서 여기 계신 저희 프로닥터 고승희 원장님께서 임플란트 해주신 게 있거든요. 그래서 치과 환자분들이 굉장히 많이 물어보세요. 아, 여기 이가 많이 썩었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이거 못 살리나요? 라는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치과 의사인 저도 충치가 심해서 그 충치가 잇몸 아래쪽까지 내려가는 깊은 충치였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치료해도 얼마 사용하지 못한다라고 진단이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고승희 원장님 진단 하에 저도 바로 발치를 하고 임플란트를 한 게 있습니다. 그럼 임플란트는 어떤 사람들이 주로 하는 거죠?
심한 치아 우식이나 치주질환으로 치아를 상실하신 분이나 사고로 인해서 치아를 상실하신 분, 그리고 선천적으로 치아가 없으신 분들도 있어요.
음, 음, 음,
그리고 특히 요즘에는 틀니를 오랫동안 사용하신 분들 중에 틀니가 불편하신 분들, 임플란트 시술을 받으셨을 때 만족도가 높은 편입니다.
음. 임플란트를 하기에 적정한 나이대가 있을까요?
음, 임플란트는 턱뼈에 인공치아를 심는 거기 때문에 사춘기 이후 턱뼈 성장이 완료된 후에 시술하시는 게 좋고요. 임플란트 나이의 상한선은 따로 정해져 있지는 않습니다. 전신 건강이 허락되면 고령의 나이에도 가능합니다.
뼈에 이제 구멍을 내서 거기다 임플란트를 심는다? 엄청 아플 것 같거든요. 어, 우리 고승희 원장님은 이만 개 이상 임플란트 심은 원장님이시니까 환자분이 느낀 통증 어떠신지 직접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임플란트 할 때 통증이 좀 어떤가요?
아, 임플란트 수술은 국소 마취하에 진행이 되기 때문에 수술 시 거의 통증은 느끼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치과 치료에 대한 공포가 있거나 심리적으로 예민하신 분들은 간혹 약간의 통증을 느끼신다고 말씀을 하시는데요. 의료진을 믿고 술전에 심리적으로 안정을 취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임플란트도 보험이 된다고 들었어요. 어떤 경우에 보험이 되나요?
아, 만 육십오 세 이상 건강보험 가입자 본인 또는 피부양자는 누구나 혜택을 받을 수 있을 수 있고요.
적용 부위는 어금니, 앞니 구분이 없고 개인당 평생 두 개까지 적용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럼 임플란트의 어떤 전체적인 치료 기간은 어느 정도 되는지요?
아, 치조골이 이상적인 경우는 아랫니 같은 경우는 이 개월, 윗니 같은 경우 삼 개월이면 치료가 마무리되고요. 소량의 치조골 이식술이 시행된 경우에는 일에서 삼 개월 정도 추가로 소요되고, 광범위하게 뼈 이식이 이루어지는 경우는 육 개월에서 최대 일 년까지 기간이 소요되기도 합니다.
가끔씩은 빠르게 할 수 있는 경우도 있지만 가능하면 좀 더 과학적으로 뼈랑 임플란트랑 확실하게 유착이 됐나라는 것을 측정을 한 이후에 됐다고 판단이 되면 그때 보철물을 올리는 것이 훨씬 안전한 치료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치과마다 그 임플란트 가격이 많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환자분들이 보통 꼭 임플란트뿐만 아니라 교정 같은 경우도 왜 병원마다 가격이 많이 다르냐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그래서 임플란트도 보면 치과마다 가격이 많이 다른 경우가 있는데 이건 왜 그런지.
첫째로는 임플란트 재료 자체의 가격의 차이가 있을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장비와 의료진의 능력입니다. 환자를 상, 상담하다 보면은 치료에 대한 공포, 비용 때문에 치료를 계속 미루다가 치료 시기를 놓쳐서 놓치고 내원하신 경우가 많은데요. 그렇게 되면은 치료비도 상승하게 되고, 그래서 저렴한 치과를 선택해서 진료받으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비용보다 중요한 거는 믿을 수 있는 의료진과 병원의 신뢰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임플란트에 대해서 기본적인 내용들을 알아봤는데요. 오늘 촬영 어떠셨어요?
환자분들께서 이 영상을 보시고 치과 선택하는 데도 많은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안녕.
안녕.
<laughs>